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물탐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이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뒤로 미루고 남았던 문제를 다룰 것입니다. 존 로크의 사상과 관련된 것입니다. 로크에 따르면 주인 없는 대상에 내 노동을 가미할 경우에 그 대상은 나의 소유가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주인 없는 땅을 내가 개간하면 그것은 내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노동의 소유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잘 알려져 있듯이 노동의 투입에 비례해서 보수나 재산권이 정해지는 원리가 노동의 소유 이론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지적했듯이 노동의 소유 이론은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자본주의에 대해 좌파가 비판할 단초를 제공한 게 노동의 소유 이론이거든요. 예를 들면 농장의 일꾼들과 공장의 노동자들은 자신들이 생산한 것 모두를 가질 수 없습니다. 의자 공장에서 만든 의자를 만들어 팔아서 예를 들면 100만 원을 벌었다고 합시다. 노동의 소유 이론에 따르면 노동자들이 100만 원 전부를 갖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의자 공장 노동자들이 60만 원을 갖는다고 합시다. 나머지 40만 원은 이윤입니다. 이윤은 누가 갖느냐 하면 노동을 투입하지 않은 공장주, 즉 의자 기업인이 차지합니다. 그 이윤을 사회주의자는 착취라고 부릅니다. 40만 원은 노동자에게 돌아갈 몫임에도 불구하고 의자 기업인이 차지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노동의 소유 이론을 이용해서 사회주의자들은 현실 자본주의를 다양하게 비판합니다. 노동자들이 노력한 대가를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또 동일노동, 동일노임의 대우도 받지 못한다는 게 자본주의 노동자라는 겁니다. 동일노동, 동일노임도 역시 노동의 소유 이론에 해당되는 이론입니다. 똑같은 노동은 똑같은 노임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 배후에는 착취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착취론을 극복하기 위해서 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노력했습니다. 의자 생산 예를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공장주가 의자를 만들기 위해 노동자를 규합하고 공장을 운영하는 노력이 없었다면 의자 생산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대가를 기업가 노임이라고 말했죠. 40만 원은 기업가 노임이기 때문에 기업가 노임입니다. 기업가 노임. 노동자 노임이 아니라 기업가 노임이기 때문에 40만 원은 기업가 노임이기 때문에 의자 생산 겸 기업가가 그 노임을 갖는 것은 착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것도 역시 노동의 소유이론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노동의 소유이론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밖에도 기업가 소득, 즉 이윤을 기업의 위험 부담에 대한 대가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기업인의 위험 부담에 대한 대가. 그러나 위험이라는 것도 생산 과정의 일상적인 비용에 지나지 않고, 그래서 그런 위험 부담도 사실상 노동의 소유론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제철학사에서 착취론의 오류뿐만 아니라 노동의 소유이론의 한계를 극복하여 새로운 소유론의 경지를 개척하고 선도하는 데 획기적인 기여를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가 미국의 경제학자 이스라엘 커즈너입니다. 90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왕성한 집필 활동을 하고 있는 커즈너가 개발한 소유론은 노동의 소유론이 아닌 발견의 소유론입니다. 발견의 소유론, 노동의 소유론이 아니라 발견의 소유론이라는 겁니다. 발견의 소유론의 기초는 그가 독보적으로 개발한 기업가적 정신론입니다. 기업가 정신론. 흥미로운 건 그가 기업가 정신론을 개발하게 된 계기입니다. 청운의 꿈을 안고 뉴욕대학에 입학한 커즈너가 수강한 미제스의 강의 때문이었습니다. 미제스는 하이에크와 함께 오스트리아 학파를 이끌었던 자유주의 거성입니다. 큰 별이라는 거죠. 자유주의 거성, 즉 큰 별이라는, 자유주의 큰 별이라는 얘기입니다. 강의 첫날 시장은 균형이 아니라 과정이다. 시장은 균형이 아니라 과정이다 라는 미제스의 말 한마디가 커즈너를 몹시 당혹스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맨날 시장은 균형이다 라고 하는 수요 공급곡선이 서로 만나는 점을 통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균형이라는 말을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그게 없다는 얘기죠. 시장은 그런 균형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젊은 커즈너를 몹시 당혹스럽게 만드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미제스의 강의를 통해서 커즈너의 머릿속에 각인된 것은 시장은 과정이다라는 것 이외에 기업가 정신이라는 매력적인 키워드였습니다. 커즈너는 기업가 정신론을 제대로 개발하면 왜 시장은 과정인가의 물음도 풀릴 뿐만 아니라 시장 현상에 대한 새로운 이해도 가능하다는 확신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그는 평생 동안 기업가 정신을 개발하여 자유시장의 매력적인 비전을 제시했지요. 기업가 정신에 대한 커즈너의 핵심 사상은 기업가의 상상력과 창조성에 나오는 기민성입니다. 기민성. 이는 불확실한 세상에서 새로운 이윤 기회를 포착하는 프로정신을 뜻합니다. 프로정신이죠. 프로정신. 새로운 상품과 새로운 생산 방법 등을 창출하는 혁신도 그 같은 기업가 정신의 산물입니다. 그런데 커즈너에게 기업가 정신의 역할은 슈ම්페터의 창조적 파괴가 아닙니다. 아니라 창조적 건설이라는 얘기죠. 슈ම්페터는 기업가 정신을 창조적 파괴라고 하는데 커즈너는 무슨 파괴냐? 창조적 건설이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기업가 정신을 분배 정의에 적용한다면 이유는 착취가 아니라 기업가적 발견의 대가로 이해해야 한다는 겁니다. 저 이유는 착취가 아니라 기업가적 발견의 대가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죠. 의자 생산의 예로 돌아가 봅시다. 의자 생산업자는 노동자들을 규합하여 생산하기 전에 통나무를 이용하여 의자를 만들어 팔면 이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갑자기 떠올랐을 겁니다. 이런 것을 기업가적 착상 또는 비전이라고 말합니다. 비전과 착상은 기업가적 상상이요 기민성의 결과라고 합니다. 이런 비전에 따라서 비로소 노동자를 고용하는 겁니다. 주어진 상품을 생산 공급할 경우 생산물 전체는 노동자의 소유가 될 겁니다. 그러나 주어진 상품이란 없습니다. 주어져 있는 상품은 없죠. 상품이란 기업가적 발견의 산물입니다. 그 상품과 판매 수입은 발견자의 것입니다. 노임, 수송비, 연장비 등을 제외하고 난 나머지가 이윤인데 이것이 기업가의 소득이라는 것입니다. 발견자가 소유자라는 규칙, 즉 Finders Keepers Rule이 이야말로 자본주의적 분배 정의라고 커즈너는 목소리를 높입니다. 자본주의 분배 정의는 발견자가 바로 곧 소유자라는 것입니다. 이게 자본주의 분배 정의라고 합니다.
기업가 소득의 원천은 노동이 아니라 기업가의 발견에 있다는 것이죠. 기업가 정신의 이해 없이는 생산 그 자체도 이해할 수 없고 경제 발전도 이해할 수 없을 뿐더러 기업가 이윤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주인 없는 물건이 어떻게 내 것이 될 수 있는가의 문제를 해결하는데도 발견의 소유 이론이 존 로크의 노동의 소유 이론보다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로크에 따르면 어느 한 사람이 자신의 노동을 이용하여 주인 없는 자원을 획득했다고 한다면 그 자원은 그 사람의 것이라고 합니다. 노동의 소유 이론이죠. 그러나 커즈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인 없는 자원에 노동을 가한 이유의 설명이 빠져 있다는 것이죠. 주인 없는 자원에 노동을 가한 이유입니다. 이유의 설명이 빠져 있다는 것이죠. 그게 기업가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주인 없는 토지를 개간하는 이유는 그가 토지를 개간하면 큰 가치가 있는 재산이 되리라는 기업가적 선견지명이 작동했을 것이고, 그래서 그는 자신이 노동을 투입하여 토지를 개간했을 것입니다. 그 밖에 로크 사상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자본주의에서 자산 축적에 무지한 자산 축적을 해도 된다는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존 로크의 사상에서 주목해야 할 점인데요. 자산 축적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설명했듯이 노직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직의 경우에도 자산을 무지한 축적하는 것, 이거는 별로 좋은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자본 축적에 한계가 있다는 그 한계점을 어디에 설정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이 강의에서 생략하기로 합니다. 그 대신에 제가 쓴 국가란 무엇인가에 존 로크와 관련해서 특히 커즈너를 인용하면서 설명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거기에서 상세히 다뤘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토지 문제와도 관련해 있고 헨리 조지의 토지 사상이 있습니다. 그것과도 관련시켜서 설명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커즈너를 중심으로 해서 강의한 내용을 정리하면 기업가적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다. 사회현상, 즉 경제현상을 설명하는데 특히 소유의 문제를 설명하는데 기업가적 정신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 소유를, 그러니까 기업가적 정신이라고 하는 이 범주를 가지고 소유론을 재조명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소유이론을 기업가적 정신을 통한, 즉 발견의 소유이론이라는 것이 문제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기업가 정신을 선도적으로 개발한 커즈너에 대한 인물 탐구 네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